지난해 12월 김정은 총비서 주재로 열린 정치국 회의. 김정은의 지시를 받는 김덕훈 총리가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다른 간부들도 김정은이 지시할 때마다 자동으로 일어섭니다. 간부들은 왜 이렇게 얼어있는 걸까? 지난해 말 탈북한 리일규 전 쿠바 주재 북한 대사관 참사는 장성택 처형 사건이 이런 분위기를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북한에서 이제 김정은이 집권한 후에 제일 큰 사건이 장성택 처형이지 않습니까? 장성택이 처형된 기본 원인이 수령에 대한 자세와 입장 문제였거든요.
태도가 불손해 보이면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간부 사회를 짓누르고 있다는 겁니다.
주변의 당선인 조직 지도 일꾼들이 항시적으로 날 감시하죠. 우도적인 건방짐이나 이런 태도로 되면 언제든 처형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죠.
아들뻘인 김정은에게 반말을 듣는 것도 북한 간부들은 당연하게 여깁니다. 김정은에게 존댓말을 들으면 오히려 불안하다고 합니다.
말은 뭐 다 거의 다 반말이죠. 수령 앞에 섰을 때 수령이 나한테 반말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히려 이제 나한테 존댓말을 하면 불안해지는 거예요. 아, 이거 갑자기 왜 이러지?
김정은이 화났을 때는 일단 피하고 봐야 된다는 게 불문율입니다.
현지 시찰 가는데 뭐가 눈에 거슬렸어요. 막 그 화가 난 상태니까 뭐 누구한테 물어보려고 이렇게 머리를 돌리니까 여기 있던 사람들이 막 다 이렇게 비킨다는 거예요. 또 이쪽으로 보면 또 이쪽으로 다 비키고.
김정은 지시라면 무조건 해야만 하는 상황.
말씀이 내려면 그거는 절대성, 무조건성이 그걸 띄는 거죠. 그러나 잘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그대로 해야 됩니다.
잘못된 지시라 해도 감히 토를 달 수 없다 보니 시키는 일만 하려는 분위기가 간부 사회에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SBS 안정식입니다.